경주시가 지난 3일 지역 대표 향토기업 황남빵 그리고 팥 재배 농가들과 손잡고 경주 팥 활용 상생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지역 농산물의 안정적 소비처를 확보하고 농가 소득 증대와 전통식품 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황남빵은 10년 넘게 지역 팥을 전량 수매해 제품에 사용해왔고, 가공과 유통까지 아우르며 6차 산업 실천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경주시는 올해 233농가 91헥타르 규모의 계약 재배를 운영 중이며 신품종 개발과 재배 기술 지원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황남빵하고 우리 계약 농가들하고 이런 협약하는 게 저는 그런 면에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우리 경주가 모델이 돼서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 나라의 팥 재배가 국산화가 돼서 수입을 줄일 수 있고 우리 지역 농민들의 소득을 올릴 수 있다는 그게 저는 가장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농가 여러분, 올해도 어김없이 저희가 수고스러우시겠지만 농사만 지어주시면 저희가 계시는 곳으로 가서 전량 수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황남빵은 이번 MOU를 계기로 더욱더 지역사회와 지역 농가와 상생할 수 있는 기업으로 거듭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편 경주시는 이번 협약을 계기로 경주 팥 산업을 민관 협력 기반의 지속 가능한 농식품 산업 모델로 발전시켜 나갈 방침입니다.